소비쿠폰 지급 이후에 소상공인 중 55.8%가 매출이 늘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소비 회복 움직임이 멈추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대통령 부정평가의 1위가 과도한 복지, 민생지원금 우려들이 어느 정도 있다라는 걸 알고 있는데.
지방 살리기 상생 소비 활성화 대책에 동참하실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내수 진작과 소비 촉진을 위해 정부가 민생회복 소비 쿠폰을 지급하고 있는 가운데 일부 자영업자들이 이를 기회 삼아 가격을 인상한 정황이 곳곳에서 포착되면서 소비자들의 불만이 커지고 있습니다.
회복 소비 쿠폰 전국적으로 복무 중인 군장병 47만 명에게도 지급됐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경우에도 사용처는 모두 주민등록지로 묶여 있습니다. 쓸래야 쓸 수가 없는 겁니다. 유일하게 쓸 수 있는 곳은 군부대 안에 있는 매점뿐입니다. 소비 쿠폰으로 경기가 좋아질 걸 기대했던 자영업자들도 아쉽기만 합니다.
소비쿠폰 사용 여부를 두고 일부 손님과 상인 간 실랑이가 오가거나 다투기까지 합니다. 지역 골목상권을 살리기 위해 지급된 소비쿠폰을 정작 시장에선 쓸 수 없는 겁니다.
광주의 한 대형 식자재 마트 매장에 들어서자 소비 쿠폰 사용 가능 안내문이 보입니다. 그런데 이 매장의 법인은 지난해에만 100억대 매출을 올려 민생회복 소비 쿠폰을 사용할 수 없는 곳입니다.
소상공인을 돕기 위해서 정부가 마련한 소비 쿠폰이 엉뚱한 곳에서 사용되고 있었습니다. 지난해 70조 원 넘는 매출을 올린 중국 가전기업 샤오미입니다. 휴대전화, 선풍기 등 가전제품을 구매할 때 소비 쿠폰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소비 쿠폰으로 샤오미 제품을 샀다는 후기들도 적지 않습니다. 반면 삼성과 LG전자는 소비 쿠폰 사용처에서 제외됐는데요. 정부는 샤오미 국내 매장이 두 달 전 문을 열어 지난해 매출이 잡히지 않았기 때문이라면서.
그런데 뭐 어쩌라고? 그런데 뭐 어쩌라고?